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함께 알아볼 흥미로운 신조어는 바로 이부망천입니다. 이 단어 언뜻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부망천은 이혼하면 부천으로, 망하면 인천으로 간다는 다소 씁쓸하면서도 자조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2018년 지방선거 당시 한 정치인의 발언에서 비롯되었는데, 그는 서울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개인적인 사정, 예를 들어 이혼 등의 이유로 주거 비용이 비교적 저렴한 부천이나 인천으로 이주하는 현상을 빗대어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은 곧 지역 비하 논란으로 확산되었고 해당 지역 주민들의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결국 발언자는 책임을 지고 사퇴했죠. 이처럼 이부망천은 단순한 지역 언급을 넘어 경제적 어려움과 그로 인한 사회적 이동, 나아가 특정 지역에 대한 부정적인 사회적 인식을 반영한다는 점에서 씁쓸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씁쓸하지만 우리 사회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신조어 이부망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